한 주간의 코로나십구 대응 현황을 전해드립니다. 천안시가 시민교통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네 개 도로교통망 개선 계획을 수립하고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천안시가 신속한 인허가 민원 처리를 위한 민원점검 조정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청렴도를 높이기 위한 청렴실무추진단 청렴시책 보고회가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제칠십육 회 식목일을 기념하기 위한 기념행사가 병천면 도원리 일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천안시가 명품 천안배 수확을 위한 인공수분 일손돕기에 나섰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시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교통소통 대책의 일환으로 총 삼천오백억 원을 투입한 네 개 도로 구간 연장 오 점 오 킬로미터 도로교통망 개선 계획을 수립하고 편리한 교통환경 조성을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스마트 교통도시로 한 걸음 다가갈 천안시를 기대하며 이번 주 천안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코로나십구 대응 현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사월 일일부터 코로나십구 감염 시 중증 진행 위험이 높은 고령층에 대한 백신 접종을 시작했는데요. 지난 구일 기준 백신 예방접종 현황은 접종 대상자 중 만 오천팔백구십구 명이 일 차 접종을 마쳤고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한 인원은 총 오백오십삼 명입니다. 사월 들어 접종센터 방문자 수는 일평균 사백 명을 넘어섰지만 향후 백신 접종 대상이 일반 시민까지 확대되어 방문자 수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읍면동별 접종 인원의 시간적 안배와 함께 자원봉사 인원을 확대 편성하여 원활한 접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빈틈없이 준비할 계획입니다. 한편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지난 삼월 이십구일 기본 방역수칙을 강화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와 상관없이 모든 다중이용시설의 관리자, 종사자, 이용자에게 적용되는 기본 방역수칙을 기존 네 개에서 일곱 개로 추가했는데요. 특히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을 방문할 시 방문자 전원 모두 빠짐없이 출입명부를 작성해야 하며 이를 위반할 경우 업주는 최대 삼백만 원, 이용자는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바랍니다. 천안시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네 개 도로 구간에 오 점 오 킬로미터의 도로교통망을 연장하는 도로교통망 개선 계획을 수립하고 이와 관련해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육 일 시청 브리핑실에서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박상돈 천안시장은 기존 공약사항인 외곽순환도로 등 아홉 개 도로 개설 이외에 추가로 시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고자 천안 아산 경계지역의 도시개발 사업으로 추진되는 네 개 도로에 대한 도로교통망 계획을 제시했는데요. 총 이 점 구 킬로미터 사 차로 규모의 불당동 성황동 간 동서관통로와 지하차도 연장 일 킬로미터, 사 차로 규모의 종합운동장 사거리 동서간 지하차도 건설 사업, 지하차도 연장 일 킬로미터, 사 차로 규모로 조성되는 번영로 남북 간 지하차도 건설 사업, 과선교 연장 백십 미터, 육 차로 규모의 탕정 일 지구 연결도로 건설로에 대한 도로교통망 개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번 도로교통망 개선 계획은 대규모 사업 시행자가 개선 비용을 부담해 미래의 교통 혼잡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시의 재정 건전성까지 확보하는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끝으로 박상돈 천안시장은 천안시 도로교통망 개선 계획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유관기관과 적극 협력하겠다며 시민이 체감하는 스마트 교통도시 천안을 위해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천안시가 각종 인허가 민원의 신속한 처리를 위한 민원점검 조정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조정회의는 전만권 부시장을 위원장으로 지구 단위계획구역 내 필지별 공장 신설 등 총 세 가지 안건에 대해 아홉 개과의 관련 부서가 한자리에 모여 법령 검토 및 대안 마련 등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밖에도 부서 간 이견으로 사업 추진 검토를 미뤄왔던 저수지 수변 산책로 조성 등 현안 과제 해결 방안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올해 초 도입된 민원점검 조정회의는 건축 복합 민원이나 담당 부서가 모호한 민원 등 협의부서의 연계가 어려워 처리가 지연되어 온 인허가 민원의 신속한 처리를 위한 내부 회의체로 관련 부서가 민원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점과 법령, 부서 의견 등에 대해 종합적인 의견을 교환하고 결론 도출까지 전반적인 관리 및 조정 해결을 하게 됩니다. 천안시는 민원점검 조정회의 등 다양한 민원 처리 개선 시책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시민중심 민원 서비스 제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가 청렴도를 높이기 위한 청렴시책 보고회를 개최하고 본격적으로 청렴시책을 추진합니다. 천안시는 각 부서에서 공직자 모두가 공감하는 청렴시책을 발굴 추진하기 위해 전 부서의 부서장을 추진반장으로 하는 청렴실무 추진단을 구성하고 청렴실무 추진단 청렴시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청렴시책은 시민에게 신뢰받는 청렴한 천안을 만들기 위해 청렴도 및 부패방지 시책평가 일 등급 달성을 목표로 부패 취약 분야 집중관리를 비롯한 네 가지 전략, 열두 개 세부 과제로 구성된 추진 전략을 시행하게 되는데요. 청렴실무 추진단은 이번 보고회를 통해 올해 새로 추진하는 열린시장실과 민원점검 조정회의 운영, 공정한 업무지시 매뉴얼 제작 등과 함께 지난해 추진 시책의 청렴도 평가 취약점을 보완 발전시키는 데 역량을 집중하기로 하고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청렴문화 확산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제칠십육 회 식목일을 맞아 병천면 도원리 일원에서 나무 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상돈 천안시장과 산림조합, 공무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소규모 행사로 진행됐는데요. 행사에 앞서 박상돈 천안시장이 인사말을 전한 뒤 본격적인 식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식재된 나무는 백합과 산딸나무 등으로 병천면 도원리 일원 오 헥타르 부지에 천여 그루를 심었습니다. 천안시는 올해 조림 사업으로 백오십칠 헥타르의 면적에 미세먼지 저감 조림, 밀원수 조림, 경제수 조림 등의 사업을 추진해 기후변화 대응과 녹색 경제환경 조성에 앞장설 계획인데요. 이번 나무 심기 행사로 기후변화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한번 일깨우고 우리의 자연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등으로 자원봉사자 수가 급감해 일손 부족으로 애를 태우고 있는 배 재배 농가의 시름을 덜어주고자 천안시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올해는 날씨가 따뜻해지고 배꽃이 일찍 피면서 과수농민들의 몸과 마음이 바빠지고 있는데요. 배꽃은 개화 시기가 짧아 제때 인공수분을 해주지 않으면 수확량에 많은 영향을 미쳐 한 해의 농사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에 박상돈 천안시장과 공무원들이 올가을 풍성한 천안배가 생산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인공수분 일손돕기에 힘을 보탰습니다. 천안시의 인공수분 일손돕기가 천안의 대표 농특산물 천안배 수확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농민들의 일 년 동안의 땀방울과 노력의 결실인 명품 천안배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사랑 바랍니다. 북면 위례에는 봄내음 가득 머금은 벚꽃이 만개하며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올해는 벚꽃 구경을 마음껏 할 수 있으려나 싶었는데 아직도 사회적 거리두기는 시행되고 있죠. 비록 올해 벚꽃 축제가 취소되고 마음 놓고 봄나들이를 갈 순 없지만 내년에 더욱 풍성한 축제로 다시 만나길 기대해봅니다. 그때까지 서로의 건강을 위해 개인 방역수칙 준수를 철저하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천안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